똑바로 듣고 기억해 주세요. 선생님이 한 번 더 정리하고 나서 다른 사람들한테 한번 물어볼 거니까 집중해 주세요. 자, 첫 번째, 우리 동네에 필요한 일을 해줄 것 같은 사람을 마음속으로 미리미리 정해 놓는다. 그리고 두 번째, 투표 안내문을 보고 신분증 하나를 가지고 투표소를 찾아갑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투표 사무원에게 신분증을 보여주고 두 장의 종이를 받습니다. 네 번째, 투표하는 곳에 들어가서 흰 종이, 연두색 종이에 각각 도장을 한 번씩만 네모칸 안에 예쁘게 찍어줍니다. 그리고 다섯 번째, 두 번 접어서 투표함에 넣어줍니다. 아시겠죠, 여러분?
네, 혹시 선생님이 이야기한 것 중에서 이해가 안 가거나 혹시 더 물어보고 싶은 내용이 있는 사람은 손 들어주세요.
준민 씨가,
준민 씨 먼저 손 들었네요.
<laughs>
네, 준민 씨 어떤 질문이 있습니까?
아, 사람 보고 정답 먹어야지.
사람 한 번, 정당 한 번 도장 찍는 겁니다. 맞죠?